Sports, sports. My drama sports, sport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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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스포츠 스포츠.
금요일 저녁 축구 이야기 축구장 가는 길 시작하겠습니다. 서호정 축구 전문 기자, 스포츠서울의 정다워 기자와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금입니다. 힘을 내겠습니다. 정말 불타고 있어요. 정말 덥습니다. 예, 두 분 건강은 다 괜찮으시죠?
네.
네, 괜찮습니다.
예. 자, 이제 날씨는 덥지만 유럽 축구의 시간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아, 이제 프리시즌 경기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첫 번째 경기 이강인 선수가 시작을 하게 될 텐데요. 어, 피에스지가 이제 오늘에서 내일 넘어가는 새벽에 르아브르, 아, 르아브르와 맞대결을 벌입니다.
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미 뭐 프리시즌 경기가 있었는데, 어, 경기에 출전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강인 선수와 또 김민재 선수는 일본으로 프리시즌 투어를 떠나게 됩니다.
네. 어, 피에스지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은 그 거취가 불분명했던 네이마르와 음바페가 훈련에 합류했다고 하던데요. 그러면은 이 소식은 그러면 다음 시즌에 이강인 선수가 네이마르, 음바페와 함께 뛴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리오넬 메시는 이제 미국에 있는 엠엘에스, 그 데이비드 베컴이 회장으로 있는 인터 마이애미에 입단하면서 피에스지를 떠났지만은 워낙 이 팀도 세계적인 선수들이 많은 팀이다 보니까 우리 이강인 선수하고 그 팀의 구성원들이 스치기만 해도 예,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이게 진짜냐 현실이냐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일단 그 치료실에서 이강인 선수하고 네이마르가 동시에 찍혔던 사진이 상당히 화제가 됐고 또 어제는 훈련 중에 음바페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서로 포옹을 하는 모습 이런 하나하나의 장면들이 지금 국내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죠.
얘기해 주신 음바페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내년 여름까지인데 지금 이번 여름에 어, 재계약을 거부한 게 이제 알려지면서 그러면은 뭐 피에스지 구단은 당장 이적을 하든지 아니면 재계약을 하든지 양자 선택을 해라 이렇게 했는데 지금 뭐 음바페 선수는 거기에 대한 답을 하지 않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 시즌은 어떤 형태든지 피에스지 소속으로 뛰게 될 것 같고요.
음.
네이마르 선수는 이제 지난 시즌 말미에 발목 부상 수술을 받아가지고 지금 한 삼 개월간의 결장을 했는데 그 여파가 지금 일단 이번 시즌까지도 이어질 것 같고 아마 팔월까지는 경기를 못 뛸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훈련은 이강인 선수하고 한 같이 하는 모습이 계속 나올 것 같아서 뭐 그런 장면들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또, 어, 경기 외적인 즐거움을 찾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네이마르는 이번 아시아 투어에서는 못 볼 가능성이 큰 거네요.
일단은 네이마르 선수가 부상에서 회복 중이기는 한데 뭐 경기에 나설 수 있는 몸 상태는 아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프리시즌 첫 번째 경기 이 출전 명단에선 이미 빠진 상태고요.
음.
좀 뭐 자세히 상황을 지켜봐야 하겠지만 아무래도 실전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아, 피에스지가 이제 일본과 한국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이십오일 오사카에서 알 나스르, 그리고 이십팔일 세레소 오사카와 맞대결을 하고요. 그리고 인터밀란과도 경기를 한 후에 한국으로 넘어와서 부산에서 전북현대와 맞대결을 벌입니다.
음. 그렇군요.
아, 전북현대와의 경기 팔월 삼일로 예정되어 있는데 이거 확인하는 거 맞죠?
오늘 이제 공식 발표가 났습니다.
예.
이 이제 경기를 주관하는 이제 쿠팡 쪽에서 공식 보도자료를 내고 삼 일에 하고 또 하루 전날 파리 생제르맹이 입국을 해서 오픈 트레이닝 행사를 갖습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또 팬들에게 또 인사를 하게 될 것 같고요. 당초 이 경기가 사실은 뭐 파리 생제르맹이나 또 이 상대인 전북현대나 모두 연고가 없는 부산에서 경기가 치러져 가지고 이제 경기 장소에 대한 문제 정리를 하느라고 지금 좀 발표가 늦어졌는데 결국은 뭐 부산시 그리고 이 경기장을 홈으로 쓰고 있는 K리그 투의 부산 아이파크 좀 원만하게 협의가 되면서 최종적으로 부산 아시아드에서 경기를 하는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음. 일단은 그 엑스포 유치 기원 때문에 이제 부산에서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그 피에스지 이강인 선수가 에스엔에스에 사생활을 존중해달라는 글을 올렸잖아요. 그 원래 이강인 선수 하면 팬들과 소통을 잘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는데 이런 글까지 올린 걸 보면 무슨 일이 있나 좀 싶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이적을 하면서 이제 파리로 갔잖아요.
예.
사실 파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 뭐 관광객들이나 또 축구 팬들이 워낙 많이 다니는 곳이잖아요.
네네.
특히 사실 이강인 선수가 이제 지금까지 있던 마요르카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페인에서도 굉장히 좀 떨어져 있는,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제주도 같은 곳이기 때문에 뭐 팬들이 많아야 뭐, 뭐 삼사십 명 이렇게 뭐 만났을 텐데 지금은 파리로 이제 이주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한국 사람들을 많이 마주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좀 사생활이 많이 노출이 되는 것 같고, 그러면서 또 이제 가족이랑 있을 때에도 약간 좀 사생활이 지켜지지 않는 좀 그런 게 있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서 조금 더 이제 본인의 이제 프라이버시에 대한 걱정을 좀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이강인 선수가 이제 뭐 이런 거에도 이제 조금씩 적응을 해야 되는 단계가 아닌가.
음.
사실 이제 파리 생활을 시작하면
<laughs> 네.
네.
분명히 또 계속해서 이런 상황에 맞닥뜨릴 거란 말이죠.
근데 한편으로는 또 지켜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가 공인이라는 거는 이강인 선수가 공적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축구장에서의 위치라는 게 이제 모든 것이 노출돼도 사실은 뭐 통용이 되는 공인이라는 위치지, 사실 사생활적인 위치, 가족이라든가 지인이라든가 같이 하고 있는 자리를 마치 파파라치처럼 네, 허락 없이 이제 도찰을, 요즘 표현은 도찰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음.
이제 그걸 하기 때문에 지금 좀 이강인 선수가 에스엔에스 통해서 문제 제기와 어, 좀 자제해 줄 것을 요청한 것 같습니다.
네네. 아마 두 분 말씀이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도 조금 이제 익숙해질 필요가 어느 정도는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팬 여러분들도 그 마음이야 십 분 이해합니다만 또 이제 이강인 선수를 배려하고 매너 있는 팬심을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김민재 선수 이야기도 한번 짚어봅시다. 독일 프로축구 명문 바이에른 뮌헨 훈련에 합류했습니다. 어, 회장과 함께 공식 기자회견에 나선다고요?
네, 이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김민재 선수 입단 이후에 뭐 에스엔에스, 유튜브 등의 컨텐츠를 지금 몇 개를 만들어 올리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 오천만 유로라는 엄청난 이적료에 버금가는 어떤 기대감을 그런 컨텐츠 등을 통해 가지고 보여주고 있고요.
네.
또 이 드레젠 회장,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씨이오인데 같이 김민재 선수와 동반한 기자회견을 한국 시간으로 이제 잠시 후인 오늘 오후 열 시에 이제 갖게 됩니다. 그 장소, 그 자리를 통해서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어떤 계획, 포부 이런 것들을 어, 독일 그리고 이제 전 세계 기자들 앞에서 어, 말하게 될 예정입니다.
어. 야, 약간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 네이마르, 음바페와 함께 있는 그림도 현실감이 좀 안 느껴졌는데요. 우리나라 선수가 입단을 하는 것이 이렇게 중하게 다뤄지는 것도 굉장히 좀 비현실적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김민재 선수 오피셜 사진 보면 굉장히 많고 다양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한국에서 메디컬 테스트를 받았을 때 영상도 되게 꼼꼼하게 영상을 제작을 해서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네. 음.
확실히. 그리고 또 이제 이 투헬 감독이랑 만나서 이제 뭐 아포응을 하는데 투헬 감독이 너는 분명 잘할 거다, 뭐 이렇게 하면서 또 격려도 해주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올리더라고요.
음.
이런 걸 보면 확실히 바이에른 뮌헨에서도 김민재 선수를 다음 시즌 팀의 주축으로 확실하게 분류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뿌듯해집니다. 김민재 선수도 아시아 투어 함께 나서죠.
지금 이제 김민재 선수가 기초 군사훈련을 받고 나온 지가 삼 주가 채 되지 않은 시점이다 보니까 몸을 만들어야 되는 데는 물리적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일단 팀이 치르는 행사 그리고 팀원들과도 좀 더 녹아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팀이 아시아 무대로 오는 이 투어에 동반 참석을 하게 되고요. 일단 바이에른 뮌헨은 일본으로 건너가서 이십육 일 맨체스터 시티, 이십구 일에는 제이리그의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친선 경기를 갖습니다. 그리고 나서 싱가포르로 이동해서 이 일에는 리버풀을 상대로 하는데요. 어, 김민재 선수가 이 과정에서 좀 몸 상태가 올라온다면은 좀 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 바이에른 뮌헨은 이제 프랑스의 에이에스 모나코와 마지막 친선전을 치른 뒤에 이제 독일 슈퍼컵 일정을 통해서 올 시즌 본격적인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야, 이렇게 되면은 우리 축구 대표팀 클린스만호는 빅클럽 선수들이 정말 많아진 거네요.
그러니까 런던, 뮌헨, 파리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그러게요.
사실 이곳들은 유럽 축구에서도 굉장히 뭐 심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중심에 있는 팀들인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렇게 또 모두가 팀의 주축 자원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이 베스트 일레븐 라인업이 이렇게 화려했던 적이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비단 세 선수만 유럽파는 아니잖아요.
네.
또 뭐 황희찬이라든지 황인범, 이재성, 기타 등등 아주 좋은 선수들이 많이 유럽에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뭐 멤버만 보면은 일본이 유럽파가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밀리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제 승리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최근에 각 연령별 대표팀들이 한일전에서 좀 저희에게 충격적인 패배를 좀 보여줘가지고 어, 그렇긴 한데 한번 제대로 예, 승부를 펼쳐야죠.
<laughs> 그렇죠.
저는 이번 내년 일월에 열리는 아시안컵에서 결승전에서 양국이 한번 맞붙어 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자 대표팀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 여자 월드컵이 개막을 했습니다. 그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열리고 있죠?
네, 이제 우리 콜린벨 감독이 이끄는 여자 대표팀도 이 대회에 참가해서 지금 역대 최고 성적인 팔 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대표팀은 이제 조별 리그가 좀 뒤쪽에 일정에 몰려 있다 보니까 이십오 일에 일정을 치르게 되고요.
음.
그 사이에 많은 경기들을 치르고 있는데 일단 콜린벨 감독과 선수들은 현지로 건너가서 네덜란드와 비공개, 어, 경기를, 연습 경기를 갖고 이제 마지막 경기 감각을 점검을 했습니다.
네. 개최국들은 일단 출발이 순조롭네요.
네, 어제는 굉장히 개막전부터 큰 이변이 있었습니다. 이 뉴질랜드가 유럽의 강팀인 노르웨이를 이겼는데요.
어. 어.
어, 뉴질랜드가 월드컵에서 단 일 승도 없던 나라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번 월드컵 개막전에서 이 굉장히 강한 노르웨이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우승권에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저도 경기를 다 봤는데 경기 내용적으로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야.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의외의 결과가 나왔고 또 호주도 이 승리를 하면서 개막전 개, 개막 어, 개막을 개최를 하는 두 팀이 나란히 승리를 했습니다.
어. 그러게요. 오늘도 경기가 이어졌죠. 결과가 나왔나요?
네, 세 경기가 열렸는데요. 나이지리아가 퇴장으로 인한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강호인 캐나다와 영 대 영으로 비기는 이변을 일으켰고요. 스위스는 이제 필리핀을 상대로 이 대 영으로 깔끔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음.
그리고 스페인이 코스타리카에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어, 가장 인상적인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의 결과를 가져갔습니다.
그렇군요. 일단은 뭐 이변도 있었지만 또 이길 팀이 이겼다라는 좀 경기 결과도 보이고요. 우리나라의 첫 경기 이십오 일인데 첫 상대는 어딘가요?
네, 남미의 강팀인 콜롬비아입니다. 이 콜린벨 감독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기자, 기자회견을 할 때 계속해서 일 차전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어, 다른 경기보다 무조건 일 차전을 잡고 가야 이제 두의 두 경기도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지난 우리가 이제 유이십 월드컵에서도 봤지만 확실히 일 차전을 잡고 가야 이 뒤에가 좀 편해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벨 감독도 이 일 차전 승리를 위해서 전력 투구할 것 같습니다.
콜롬비아 굉장히 거칠다고 알려져 있는데 좀 걱정도 됩니다.
네, 최근에 연습 경기를 하다가 좀 너무 거칠다 보니까는 선수들끼리 다툼이 벌어져가지고 중단됐다고도 하는데, 어, 일단 벨리, 콜린벨 감독이 고강도 축구라는 모토를 내세웠거든요.
네.
어떤 그런 육체적, 정신적 싸움에서도 상대 지지 않겠다라고 지금 선언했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콜롬비아에 밀리면 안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의 목표는 팔 강. 그리고 어, 이번 여자 올림픽 혹시 아 여자 월드컵 어떤 팀이 우승 후보로 점쳐지고 있나요?
콜린벨 감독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과거에는 두세 팀이 우승 후보였고 지난 대회까지는 한 다섯 팀 정도가 우승 후보였다.
음.
그런데 이번에는 우승 후보가 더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럼 우리도 <laughs> 팔 강 아니면 <laughs> 네.
뭐 우리 <laughs> 우리가 해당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력의 평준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 것 같고요. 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한다면 확실히 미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에 있는 독일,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상승하고 있는 잉글랜드와 스페인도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힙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십오 일 첫 경기 반드시 승리를 할 수 있도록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안게임 대표팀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황선홍호 출발부터 삐걱대고 있습니다.
네, 그 센터백으로 뽑혔던 어, 성남에프씨 소속의 이상민 선수가 어, 과거에 음주운전을 했었던 경력.
음.
사실은 이 음주운전이 또 당시에 여러 논란이 됐던 게 어, 은폐를 하고 세 경기 출전하고 난 뒤에 발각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좀 중징계가 주어졌었는데 물론 당시에 내려졌던 어, 축구적인 그리고 사법적인 징계는 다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선수가 받은 그 징계 수준에 준하는 국가대표 선발 규정에 근거할 때 삼 년간은 이제 대표팀에 뽑힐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선수가 불과 일 년 뒤인 이천일 년부터 연령별 대표팀에 뽑혔었고 또 그 사법 선고가 떨어진 지 삼 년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 이번 아시안게임 대표팀 명단에 들었기 때문에 대한축구협회에서도 또 뒤늦게 우리가 규정 위반을 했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이상민 선수를 제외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지금 대표팀 구성에 상당히 큰 변수가 일어났습니다.
음. 이거 꽤 커다란 행정적 실수 같은데요.
이거는 뭐 사실 협회에서도 이제 뭐 반-, 거의 뭐 반성문을 쓰다시피 우리의, 우리의 잘못이다라고 인정을 할 정도로 큰 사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선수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계속 뽑혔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번에 처음 뽑힌 게 아니라 계속해서 뽑히면서도 협회에서는 그거를 아예 인지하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음.
이건 굉장히 협회 행정에 완벽한 구멍이 뚫렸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또 한 가지 문제가 이제 이상민 선, 이 그 최종 엔트리 제출을 했잖아요.
네.
이상민 선수가 이제 빠졌습니다. 그럼 그 빈자리는 어떻게 하나요? 그냥 없는 채로 가는 건가요?
지금 원칙상으로는 지금 명단에 든 선수 중에서 교체가 벌어질 수 있는 경우는 부상에 의해서 교체가 되고요.
음.
물론 과거에 이제 필리핀 농구 대표팀이 이제 기아 선수 문제로 인해 가지고 약간 착오가 발생해서 당시 교체해 준 적은 있었지만 사실 이거는 이제 어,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와 또 그 전 세계 농구 규정을 따르는 피바 측의 어떤 기아 선수에 대한 해석의 차이로 인해 벌어진 문제였지 이번처럼 우리 대한축구협회 운영 규정의 완벽한 실수로 인해서 스스로가 대표팀 명단에 제외했던 경우는 아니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에서 받아들일지는 상당히 좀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어 스스로의 행정 미스로 인해서 스물두 명이 아닌 스물한 명으로 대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음. 아, 이게 참 시-, 출발부터 좀 악재를 안고 시작하기 때문에 걱정이 큰데요. 아무쪼록 좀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K리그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K리그 올스타 브레이크를 앞두고 중상위권 자리를 둔 양보 없는 대결이 펼쳐지고 있다는데요. 이야기는 잠시 쉬었다가 와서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치열한 하루를 보낸 당신과 함께 마시는 짜릿한 스포츠 한 모금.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한상헌의 스포츠 스포츠.
금요일 저녁 축구 이야기 축구장 가는 길 듣고 계십니다. 스포츠 서울의 정다워 기자, 서호정 축구 전문 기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유럽에서뿐만 아니라 K리그도 이적 오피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 주간 이적 관련 발표들을 서호정 기자가 정리해 주시죠.
네, 이제 어제자로 K리그의 여름 이적 시장은 끝났습니다. 유럽에 비해서는 좀 일찍 끝났죠.
음,
일단 전북이 어, 임대로 그동안 이 년 동안 함께했던 국가대표 레프트백 김진수 선수를 완전 이적으로 영입을 하면서 이제 계속 동행해 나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원래라면 김진수 선수는 어, 호날두 선수가 뛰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알나스르로 복귀를 했어야 됐는데 알나스르 측과 이제 계약 해지를 하고 전북과 남게 되는 쪽을 선택을 했고요.
네.
또 조규성 선수가 유럽으로 가면서 생긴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조규성 선수의 후배죠. 에프씨 안양 유스 출신의 박재용 선수, 이 선수가 지금 아시안게임 대표팀 공격진에도 뽑혀 있는데 전북 이 선수를 영입하며 공백을 메웠습니다. 그리고 대형 트레이드도 있었는데 이 중심은 제주였습니다.
어,
제주가 이제 오른쪽 측면 수비수였던 안현범 선수를 전북에 보내고 김건웅 선수를 받아왔고요. 또 안현범 선수가 나간 자리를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는 강원에서 임창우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제주가 또 수비수 이지솔 선수를 보내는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네.
울산현대는 이제 팀의 수비형 미드필더, 최근에 클린스만 호에도 뽑혀서 활약했던 박용우 선수가 아랍에미레이트 알아인으로 떠나면서 좀 공백이 커졌고요. 그리고 유럽파가 또 탄생했습니다. 강원의 양현준, 부산의 권혁규 선수가 스코틀랜드의 명문 셀틱에 입단하기 위해서 지금 유럽으로 날아가서 마지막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네.
수원이 지금 강등권에 있어서 굉장히 급한데 마지막 카드로 브라질 출신의 외국인 공격수 포포 선수를 임대 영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전북이 차근차근 전력 보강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제 전북을 떠난 우리 조규성 선수 덴마크 리그 데뷔전을 곧 치른다면서요?
네, 덴마크 리그가 다른 유럽 리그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십이일 개막을 해서 아마 이 경기에서 어, 데뷔전을 치를 것 같고요.
네.
어, 십 번을 받았습니다. 확실히 팀에서 막 기대하는 바가 확실히 커 보이고요.
음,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뭐 확실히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오.
또 이제 이 개막전을 치르고 나면 또 미트윌란은 이제 유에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라고 챔피언스 리그, 유로파 리그 다음으로 있는 클럽 대항전인데 이 대항전 또 유럽 예선이 있습니다.
네.
또 연이어서 공식전을 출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가자마자 바로 활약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규성이 떠나면서 박재용이 온 전북이 현재 사 위입니다. 다른 팀들의 순위와 경쟁 판도도 볼 겸 순위표 짚어보고 하죠.
네, 울산이 최근에 이 연패를 당하는 조금 충격적인 상황을 맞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단독 선두입니다.
네.
이 위 포항과 십이 점 차가 나는 오십삼 점 선두에 달리고 있고요. 이 위 포항, 삼 위 서울, 사 위 전북. 서울과 전북은 승점 삼십칠 점 동률, 동률입니다. 그 밑에 오 위 대구, 육 위 광주, 아, 칠 위부터 구 위까지 대전, 제주, 인천이 나란히 승점 삼십 점인데요.
음.
어, 뭐 오 위 대구부터 이 구 위 인천까지 승점 차가 삼 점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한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 구간은 상당히 순위가 요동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십 위 수원에프씨, 십일 위 강원, 십이 위가 수원삼성인데 수원삼성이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선두 울산을 잡으면서 정말 오랜만에 승리를 거뒀거든요.
음.
어, 상당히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좋은 승리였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십사 라운드 경기 결과에 따라서 순위표가 좀 요동을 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촘촘하게 박혀있기 때문에. 어, 일단 전북 경기가 있는데 지금 경기 진행 중이죠.
네, 전북이 지금 포항에서 지금 포항 스틸러스 맞대결을 벌이고 있는데요.
네.
한찬희 선수에게 실점을 했지만 전북이 동점을 만들면서 현재 일 대 일로 후반 십팔 분 진행 중이고요.
음.
또 울산에서는 울산과 제주가 맞대결을 하고 있는데 이 대 일로 울산이 이기고 있습니다.
어. 자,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안현범을 떠나보낸 제주 그리고 안현범을 영입한 전북의 경기가 오늘 나란히 열리는 것도 좀 주목이 되네요.
네, 울산도 사실은 지금 좀 급한 상황이죠. 앞서 얘기 드렸다시피 하위권에 있는 팀들, 인천, 수원 삼성에게 이 연패를 당했기 때문에 오늘 지금 홈에서 제주를 상대로 해가지고 좀 배수의 진을 쳤는데 일단 전반에 울산이 두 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갔습니다.
네.
특히 독일에서 최근 돌아온 이동경 선수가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활약을 했는데 지금 제주도 어, 그 상황에 밀리지 않고 김주공 선수가 후반에 추격골을 넣으면서 지금 이 대 일로 쫓아갔다고 하거든요.
음. 네.
남은 시간 굉장히 또 치열한 승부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주가 안현범 선수를 보낸 게 굉장히 의외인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지난 몇 년 동안 보면 안현범 선수가 실질적인 제주의 에이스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컸는데 안현범 선수가 이제 전북의 제안을 받은 뒤로 좀 마음이 많이 흔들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마 안현범 선수도 이제 대표팀에 처음 가봤고 또 아마 본인의 이제 뭐, 뭐 한계라든지 그러면 그걸 좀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조금 더 큰 도전을 해보고 싶었을 것 같고요.
네.
뭐 제주는 당연히 이제 잡고 싶어 했지만 뭐 선수의 이제 마음이 뭐 떠난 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보내준 것 같고 또 사실 이제 김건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제주가 굉장히 중앙 미드필더가 굉장히 필요했던 팀이거든요.
네.
이창민 선수가 군입대를 하면서 반드시 우리 보강이 필요했던 포지션인데 김건우 선수도 그 역할을 잘 해줄 수 있는 선수고 거기에도 또 이제 또 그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또 현금을 얹어서 왔기 때문에 뭐 제주에게 그렇게 나쁜 트레이드는 아니지 않나 좀 생각도 듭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십사 라운드 경기 오늘 두 경기 그리고 내일도 경기가 이어지죠.
네, 내일 네 경기가 치러지는데요. 수원에프씨와 광주에프씨가 일단 먼저 경기를 치르고요. 에프씨서울과 인천유나이티드가 맞붙는데 이 경기는 이제 돌아온 어, 인천의 에, 피니셔, 골잡이죠.
<laughs> 무사.
무고사 선수가 최근에 이제 팀 훈련을 시작했는데 과연 이 경기에 출전할 것인가. 왜냐면은 무고사 선수가 인천과의 고별전이 또 이 에프씨서울과의 원정 경기였었거든요.
음.
약간 어떻게 보면은 끝났던 이 시를 다시 시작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의미 있는 출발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출전하게 된다면. 그리고 강원에프씨와 수원삼성 이 경기가 이번 라운드 최대 빅매치입니다. 지금 십이 위와 십일 위의 맞대결, 아, 승점 육 점짜리 어떻게 보면 단두대 더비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laughs> 그리고 이제 내일 마지막 경기는 대전과 대구가 어, 대미를 장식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K리그 투 이야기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K리그 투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죠.
사실 올해는 진짜 역대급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승점 차가 나지 않는 시즌입니다.
예.
일 위 김천이 삼십구 점인데 육 위 부산이 삼십사 점입니다.
그러니까 일 위부터 육 위까지 딱 오 점 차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 두 경기 만에 완전히 흐름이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사실 오 위까지는 또 이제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 다 이 정도 되면 어느 정도는 좀 윤곽이 조금 드러나긴 해야 되는데 네, 김천도 사실 지금 성적으로는 장담할 수 없는 굉장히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하반기가 다 됐으니까요. 네. 자, K리그 투 역시 일요일과 월요일로 경기를 일정 이어가는데요. 어떤 경기들이 가장 주목받고 있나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뽑고 싶은 경기는 이제 주말에 어, 경남이 최근에 좀 성적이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경남이 이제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 여기에서 김천과 또 만나게 됩니다.
네.
아, 이 맞대결에서의 승자가 또 선두 자리로 올라설 수 있, 있는 승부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주말 일정이 끝나면 K리그 원은 올스타 휴식기에 들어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또 맞대결을 벌이기 때문에 또 그 경기를 위해서 잠시 짧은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워낙 또 요새 날씨가 더워서 선수들에게는 체력을 보충하는 아주 좋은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끝으로 금요일 저녁의 축구 이야기 축구장 가는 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호정 축구 전문 기자, 스포츠서울의 정다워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말 스포츠 스포츠는 아홉 시 이십 분부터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한상헌의 스포츠 스포츠.